발리 첫 여행지였던 사누르에서 저희는 남부 투어를 다녀왔습니다. 한국어 가능한 가이드님을 미리 예약하여 함께 다녀왔는데요. 가급적이면 첫 투어에 한국어 가이드님을 추천하는 이유는 발리 문화나 여행 방법 등 다양한 이야기를 들을 수 있어 좀 더 자세히 발리를 들여다볼 수 있기 때문이랍니다. 더불어 정말 멋진 영상과 사진들을 찍어주셨는데요. 이따 같이 보여드릴게요. 건기에 발리 여행을 하실 분들은 모자, 선크림, 선글라스 등 자외선을 차단할 수 있도록 만발의 준비를 하셔야 해요. 저는 얼굴과 목에 선번이 와서 한동안 고생했어요. 발리 여행 전 미리 바세린과 알로에젤을 챙겨 보습을 하시는 것도 여행 추천 꿀팁입니다. 발리 남부 투어로 선택한 지역은 빠당빠당 비치와 서핑으로 유명한 슬로반 비치, 그리고 싱글핀, 울루와트, 판다와 비치로 정했는데요. 결과적으로는 남부 지역의 엄청난 교통 트래픽과 발리 대학교 졸업식이 겹쳐지면서 판다와 비치는 제외하고 다녀왔어요.
우와.
계단이 미끄러울 수도 있습니다.
계단 미끄럽대.
조심하세요.
네.
여기는 원숭이가 없네.
예, 있어요.
아, 있어요. 자기 조심해, 머리 조심해.
음, 나는 조금 해서 괜찮아.
아니야.
어, 위에
우와, 여기 원숭이 있다. 어, 저기 매달려 있다.
저기 그 물 위에서 물 떨어지는 거 있으면 비켜주세요. 그거 원수 요즘 사는 거예요.
아, 네. 와, 바다 엄청 이쁘다.
야자수 야자수 하나 뺐어요.
어, 어디 갔어?
야자수 이거 밀물이에요. 젊을 때 직접 바위가 큰 거 하나 있잖아요.
네. 네.
거기까지 걸어갈 수 있어요.
오.
화산 올라가면은 똑같아요.
내려갈 거야?
내려갔다 올라와서 반갑다. 물이 따가울 텐데.
소독하는 거지.
어.
사람들은 저거 서핑을 하러 어떻게 나가는 거야?
저쪽까지 나가는 거지, 넓은 데까지. 와우.
Rasa cinta.
여기는 식당 이용하는 사람들 다 소속돼 있는 거야?
응. 그냥 이거만 하면 되나? 하나 못 가는 데는 여기예요?
아, 여기, 여기 중간마다 우리 여기까지만 올라가서 여기가 그 기도, 기도하는 자리였어요.
음, 음, 음.
음, 중간마다. 나중에 있으면 가방 앞, 앞에 좀 밀고 가세요. 네. 우리 원숭이 보러 오는 거 아닙니다.
네. <laughs>
우리 인도양 절벽 사원 보러 오는 거예요.
네.
발리 라는 말 원래 믿, 믿음 이름이에요.
네. 믿음.
믿음이에요.
음.
쉽게 말씀하시면은 종교 이름이에요.
네. 음.
네, 여기서 있는 종교가 발리 종교라고 하고요. 그래서 이 섬 자체가 발리 섬이라고 하고, 저희가 그 종교 믿는 사람들이 발리 사람이라고 합니다.
음. 아. 네. 음.
예.
여기는 신이 열두 명
어, 그거는 아닙니다.
그거 아니에요?
발리 사람들이 신을 하나만 믿고 있습니다.
아.
하나만 믿고 있지만은 스님들이, 어, 국민들이 기도할 때 집중할 수 있기 위해서 스님들이 여러 이름, 여러 모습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네. 네. 네.
인간이 신 상태는 어떤 건지 그렇게 와이프가 오빠, 우리 아이들이 아빠, 이름이 여러 개가 있잖아요.
네. 음, 음, 아.
사람이 한 명, 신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숭이가 영역이 있습니다. 네.
그럼 얘네 가족은 아니죠?
가족이에요.
아, 가족이에요?
네. 가족이 아니라면 이렇게 지금 원숭이가 미슬리 그 카메라 뚜껑 보고 있거든요.
음. 아, 그래요?
딸랑딸랑 하니까 예, 그거 좀 잘 잡아주세요.
네. 미안.
네, 찍고 계실 때는 만약에 선글라스 끼고 있으면은요, 저쪽 위에 앉아있는 원숭이가 점프해가지고 <laughs> 바로 뺏어 가는 거예요.
네. 아,
어,
진짜 일, 이, 삼 초 안에요.
그러면 먹을 거 주면 다시 줘요?
백 퍼센트 바꿔줄 수가 없어요.
아, 없어요?
얘네가 지금,
자기 마음?
예.
와,
헐.
예.
아,
역시 많아요. 역시 많아요. 한 개만 알아요. 사람하고 똑같습니다.
너무 신기해요.
여기가 인도양입니다. 인도.
와,
인도양을 도와온 그런 노래가
아, 와.
왜?
야, 진짜 멋있어.
이는 조심해야 됩니다.
아, 네.
갑자기 사진을 찍고 있었다가 여기 밑에서 원숭이가 와가지고 예.
응. 아, 오.
이 가시가 있어서 벽 위에 있는 사원이라는 뜻입니다.
위에 있는 사원.
아,
우리 원숭이 보러 온 거 아닙니다.
네.
저는 뛰었다 뛰었다 뛰었다. 맞습니다.
아, 네.
찍지? 먹어?
아니, 먼저 먹어. 식으면 맛이 없잖아.
다 같이 너무 사진 찍고 싶은데.